안녕하세요. 로빈슨 킴입니다. 오늘 트라이엄프의 새로운 모델 트라이던트 육백육십을 시승하러 왔습니다. 외관에 대한 리뷰는 별도 영상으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음, 매우 시끄러운 장소이긴 하지만 머플러 소리가 너무 작게 느껴지네요. 출발! 점장님이 새 차이니까 알피엠 높이지 말아달라고 살살 다뤄달라고 당부당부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니 이십칠 킬로미터 탔네요. 와, 이거 내가 시승해도 되는 건가? 트라이던트에 대한 제 주관적인 생각과 느낌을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로틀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스로틀을 감아 가속할 때도 부드럽지만 스로틀을 놓았을 때 천천히 알피엠이 내려갑니다. 이 정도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에이디비 백오십 스쿠터와 비슷할 정도이네요. 이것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장단점이 있는 부분입니다. 바이크는 정말 가볍고 컨트롤하기 쉽습니다. 발 착지성이나 느껴지는 무게감이 쿼터급 같습니다. 좌우로 흔들어 보면 정말 가볍습니다만 시승차가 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바이크라 타이어가 완전히 새 것입니다. 이 정도만 흔드는데도 미끄럽습니다.
스로틀을 감으면 빠당빠당하진 않지만 알피엠은 금방금방 잘 오릅니다. 신차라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알피엠이 사천이 넘으면 게이지가 깜빡이네요. 서스펜션은 처음에 앉자마자 느껴지는 것은 부드럽다, 푹신하다입니다. 처음 바이크에 앉았을 때 푹신하게 쑥 내려가서 아, 이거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달릴 때는 마냥 푹신하지만은 않고 어느 정도 서스펜션이 내려간 뒤에는 탄탄하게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듭니다. 좀 더 과격하게 달려보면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로는 서스펜션이 좋다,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머플러 소리는 생각보다 너무 작습니다. 같은 엔진을 쓰는 스트리트 알에스 육백육십 이십 년식은 머플러 소리 진짜 좋았었거든요. 역시 유로 파이브라 그런 듯 하네. 바이크 타면서 진짜 쌍욕했습니다. 트라이엄프가 머플러 감성 사라지면 뭔 재미로 타지? 이십일 년 본네빌 신형 발표 보니까 전자장비와 성능을 강조 많이 하더라고요. 트라이엄프가 혼다보다 더 좋다 라는 말까지 나오는 지경입니다. 이제 트라이엄프도 배기 감성은 없고 성능을 강조하는 바이크가 된 것인가요? 바이크 초급에게 가장 부담되는 유턴 한번 해볼게요. 아무 부담이 없습니다. 그냥 돌리면 됩니다. <laughs> 트라이던트는 최대 토크가 알피엠 육천이백쯤에서 나오고 최대 마력이 일만 정도에서 나오는 바이크라고 합니다. 좀 타다 보니 역시 알피엠 육천 이상에서 일만 사이를 유지하면서 변속하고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크에 앉아서 보면 탱크도 그렇고 작은 바이크에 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오일 주입구도 부드럽게 열고 닫히네요. 트라이던트 너는 뭐 모든 것이 다 부드럽냐? 우리 와이프 성격도 너의 반만 닮았으면 좋겠.
기어 단수를 높이고 사천 이하 낮은 알피엠으로 달려보아도 울컥거리는 것 없이 편안하고 괜찮습니다. 다음에 좀 더 과격하게 몰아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결론을 말씀드리면 트라이던트는 누구나를 위한 누구나가 탈 수 있는 바이크이다 입니다. 가격도 그 누구나에 포함이 됩니다. 왜 누구냐고 이유를 물으신다면 가볍고 콤팩트하고 부드러우면서도 잘 나가는 합리적인 가격의 예쁜 바이크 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냐 라고 물으신다면 바이크 입문하시고 쿼터급 타야 하나 미들급 타야 하나 고민 중이신 분들께 트라이던트 육백육십을 강추드립니다. 쿼터급을 타시면 곧 기변 욕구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트라이던트를 타시면 처음에 타기도 쉽고 기변 욕구도 금방 생기지 않아서 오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쿼터급보다 무게중심이 낮게 잘 잡혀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코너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과속은 금물입니다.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은 여성 라이더입니다. 초급 라이더나 중급 이상의 라이더나 누구에게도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디자인 간지까지. 조만간 트라이던트 시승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길이 들어진 상태에서 조금 더 마음껏 다뤄보고 싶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